자, 여러분 십칠 차시 이번에는 우리가 등비수열 두 번째 시간으로서 등비수열의 부분합 에스엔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초항이 에이 일, 공비가 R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N항까지 합 에스엔을 계산해보자. 자, 볼게요. 에이 일, 에이 이, 점점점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초항은 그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초항에다 공비를 한 번 곱한 것, 세 번째 항은 초항에다 공비를 두 번 곱한 것, 이렇게 해서 n번째 항은 n번째 항은 초항에다가 공비를 엔 마이너스 삼 번 곱한 것, 이렇게 우리가 주어진 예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이 에스엔에다가 각 항에다가 R을 한 번씩 더 곱할 거예요. 그래서 알에스엔을 밑에다가 써줄 건데 한 칸 옆으로 shift 해가지고 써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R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 두 번째 항에다가 R을 한 번 더 곱하면 에이 원의 R 제곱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R 엔 마이너스 이 번 곱한 거에다가 R을 한 번 곱하니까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 것, R 엔 마이너스 한 번 곱한 거에다가 R을 또 곱했으니까 R을 n번 곱한 걸로 되겠죠. 그럼 이 둘을 뭐 할 거예요? 이제 요 위에 식 전체에서 밑에 식 전체를 다 뭐 할 거예요? 어, 빼줘보자. 빼줘보자. 그럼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어떻게 돼요? 서로 위아래가 제거되게 우리가 구조를 잡은 거죠. 이렇게 잡고 뭐만 남겠어요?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만 이렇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에이 원으로 묶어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에스엔을 남기고 다 넘겨주면 우리가 이렇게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이라는 우리가 등비수열의 부분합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R이 얼마일 때 분모가 일 마이너스 알인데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요. 즉 공비가 일이 아닌 상황에 대해서 만족하는 거고, 만약에 공비가 뭐라고 하면, 공비가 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부분합 에이 일, 에이 이, 점점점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다 초항이 되는 거잖아요. 각 항들이 공비가 일이니까. 그러면 초항이 몇 개 있는 거예요? 엔개 있는 거와 같죠. 그래서 엔에이 일 이렇게 바로 합을 계산해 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정리한 결과물은 이렇게 되네요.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은, 자, 여러분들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일 빼기 공비분의, 자, 한글로 외우면 좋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됩니까? 자, 그리고 보통 순서는 바뀌어도 돼요. 일 빼기 공비가 나와도 되지만 공비 빼기 일이 돼도 되는 거예요. 마, 마찬가지로 여기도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그거는 사, 어, 언제 주로 쓰냐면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는 앞에 것을 쓰고 공비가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R을 앞으로 보내서 써, 어, 계산을 해주면 편하겠죠. 그래서 외울 때는 하나만 외워두세요. 요거 선생님 요거만 외워두고 있는데, 자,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입에 착 달라붙게.
자, 다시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이렇게 어, 꼭 한글로서 이렇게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으로 외우세요. 이렇게 외우지 마세요. 일 빼기 r분의 a 곱하기 일 빼기 r의 n제곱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공비가 r이 아닐 수도 있고 초항이 a가 아닐 수도 있고 항수가 n이 아니고 다른 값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한글로 꼭 하세요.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으로 외우세요. 그 다음에 n이 일일 때는 초항이 몇 개 있으니까 n개를 다 더한 거니까 엔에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관련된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이런 등비수열이 있고 열, 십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 초항과 공비를 찾으면 되잖아요. 그죠? 초항이 얼마예요? 어, 일이고 공비는 삼이라는 것을 알아냈죠. 그러면 십 제곱이 어, 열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일 빼기 공비분의라고 해도 되지만 여기는 공비가 일보다 크니까 공비 빼기 일, 삼 빼기 일분의 초항의 공비의 항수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모가 이니까 이분의 일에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음, 사, 아, 삼의 어, 항수제곱, 항수가 뭐예요? 십이잖아. n자리 십이 들어와야 되겠네요. 삼의 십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정리가, 정리하면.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초항은 십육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몇 번째 항까지 물어보고 있어? 이분의 에스엔. 자, 열 번, n번째 항까지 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일 빼기 공비 이분의 일분의 초항 십육에 일 빼기 공비 이분의 일의 항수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분모가 이분의 일이니까 뒤집어서 곱하면 삼십이가 되겠네요. 일 빼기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하실 수 있겠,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풀어볼까? 첫째 항부터 제삼 항까지 합이 이십일이래요. 즉 첫째 항부터 삼 항까지 합이라고 하는 에스 삼을 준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은 에스 삼, 이것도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세제곱을 이십일이라고 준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제 첫 번째 항부터 제육 항까지의 합 에스 육을 준 거죠. 에스 육이라고 하는 것은 또 공식에 의해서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육 제곱의 값을 줬는데 그게 얼마래요? 백팔십구래요. 그랬을 때 초항과 공비를 각각 구하고 초항과 공비를 구하고 그걸 이용해서 S 얼마를 구하라? 구항까지 합을 구하라. 이 말이잖아요. 자, 이것도 연립이 되죠. 얘들아, 이거 연립되죠. 이거 연립되는 거 맞습니까? 이게 왜 연립이 되냐 하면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 봐요. 일 빼기 R에 일 빼기 R의 육 제곱이라고 한 것은, 자, 여러분들 일의 제곱 빼기 R의 세제곱의 제곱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등비, 어, 곱셈 공식에, 아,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뭐예요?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일 마이너스 R의 세제곱 이렇게 우리가 일 마이너스 R의 육 제곱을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일 마이너스 R의 세제곱으로 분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이 어떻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일 빼기 R의 A에, 자, 얘를 뒤에 걸 먼저 써줄게. 일 마이너스 R의 세제곱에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잖아. 맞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일 빼기 R분의 A의 일 빼기 R의 세제곱이 얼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거, 이만큼이. 이만큼이 지금 이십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럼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백팔십구라고 하는 것은 이십일 곱하기 일 빼기 R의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나눠지겠죠? 아홉 번 들어가겠네요. 그죠? 그러면 따라서 일 플러스 R의 세제곱은 구니까 따라서 R의 세제곱은 팔이 되고 따라서 R은 이가 되겠네요. 공비가 이라는 것을 알아냈네요. 공비 이라는 것을 알아냈으니까 대입하면 초항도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에스 삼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R은 어, 일 빼기 이분의 A의 일 빼기 이의 세제곱 이거잖아요. 그 분모는 마이너스 일, 분자도 마이너스 칠인가요? 이는 사, 사, 이, 팔. 그러니까 A 곱하기 칠 된 거죠. 그게 얼마예요? 이십일이잖아요. 따라서 A는 삼이네요. 맞습니까? 초항이 삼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럼 우리는 에스 구를 구할 수 있습니까? 어, 공비가 일보다 크니까 공비 이 빼기 일의 초항 삼의 이의 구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분모는 일로서 사라지고 삼 곱하기 이의 구제곱은 얼마예요? 이의 구제곱은 천이십사의 반이니까 오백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 빼기니까 오백십일이네요. 오백십일. 그러면 천오백삼십삼 뭐 이렇게 나오나요? 뭐 계산해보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예제 삼 번 어떻게 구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초, 어, 공비가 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이것이 제공됐을 때 에스 팔을 구하라. 자, 같은 유형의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어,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자, 공비가 양수라고 했을까? 공비 R은 영보다 큰 것만 가지고 놀고 S, 어, 아, 이거는 그냥 에이 이가 제공됐네요. 에이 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초항에다 공비를 한 번 곱한 건데 그게 이라는 거죠. 에이 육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초항에다 공비를 몇 번 더한 거예요? 다섯 번 곱한 거죠. 그게 팔분의 일이래요. 그럼 우리가 이 둘을 나누면 되잖아요. 자, 밑에 식 어, 에이 이에다가 에이 육, 에이 이로 에이 육을 나눠볼게요. 그러면 뭐가 돼요? 에이알에 에이알의 오제곱이 되고 이분의 팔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날라가고 하니까 뭐가 돼요? 좌변은 R의 사 제곱. 그게 얼마가 되겠어요? 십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죠? 이가 뒤집어서 이분의 일로 곱해지니까 그럼 뭐예요? 이분의 일의 몇 제곱인 거예요? 사 제곱인 거네요. 따라서 공비 R은 뭐예요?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았죠. 공비 R이 이분의 일이니까 초항은 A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이가 되어서 초항은 사가 되는 것을 알았네요. 초항과 공비를 찾았으니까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요? 에스 팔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의 일 빼기 공비의 항수제곱, 팔 제곱이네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분모가 이분의 일이니까 뒤집어서 팔로 곱해지겠죠? 그 다음 일 빼기, 자, 이의 팔 제곱은 얼마예요? 어, 이의 구 제곱이 오백십이니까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팔 곱하기 이백오십육분의 이백오십사 이렇게 되나요? 팔, 이십, 어, 그럼 약분할게요. 어, 팔, 삼, 팔, 삼, 이십사, 팔, 삼, 이십사, 팔, 이십육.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백, 이백오십사. 어? 약간 좀 값이 다른데? 어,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선생님 여기를 잘못 썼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일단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등비수열의 합 에스엔의 특징은 좀 더 이따가 다시, 어, 아니에요. 요거까지 하고 우리가 어, 끊도록 할게요. 좀 더 해보자. 자, 등비수열의 합 에스엔의 특징도 한번 볼게요. 우리가 등비수열을 쫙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이렇게 전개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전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뭐 A라고 하고 뭐 이 부분을 B라고 했을 때 둘의, 둘이 뭐예요? 어, B는 마이너스 A로 꼴을 취하네요. 등비수열 합이라면 항상 이런 특징을 갖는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에스엔이 제공되는데 어떤 지수함수의 형태로 제공되었고 지수함수 이런 꼴로 제공되었고 특히나 n에다가 얼마를 넣었을 때 영 넣었을 때, 즉 아무것도 안 더한다는 뜻이죠. 아무것도 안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에스 영은 영이 나와야 되죠. 등비수열은. 즉 n에다가 영 넣으면 r의 영 제곱이 일이잖아. 그래서 a 플러스 b가 되는데 그 값이 뭐가 된다면 영이 된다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라는 거고, 만약에 우리가 n에다가 영을 넣었는데 그 결과 a 플러스 r이 a 플러스 b가 영이 안 된다면 둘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라고는 뭐 그렇게 정리해두면 여러분들이 뭐 여러 가지 손발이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억해 두시고 관련된 문제 하나 풀어볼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 에스엔이 이렇게 등비수열의 형태, 어, 지수함수의 형태로 취하고 있으니까 이건 등비수열이 부분합일 의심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근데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고 싶다면 n이 얼마일 때 영 대입했을 때 에스 영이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이 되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대입해 볼게요. 영 대입하면은 삼 곱하기 에스 영이라고 하는 것은 n에다 영 대입했으니까 삼 곱하기 이 플러스 사 케이가 되겠죠. 얘가 영 되어주면은 우리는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이 육이니까 따라서 k는 뭐가 되겠어요? 어, 대입해 볼까요? n에다가 영 대입, 영 대입하면 삼, 육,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뭐 이렇게 되겠죠? 이게 좀 이상하네. 잘못 쓴 것 같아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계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등비수열 같은 경우는 실생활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등비수열에서 실생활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우리가 어, 다음 이어서 어, 잠깐 쉬었다가 어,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